목자와 양의 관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단지 이 땅의 것을 채워주고 하는 그런 관계에 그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는 관계는 우리의 영혼이 살아남으로 이루어지는, 다시 말해 우리 영혼 안에서 이루어지는 관계예요. 하나님은 우리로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심으로, 그리고 그 말씀 앞에 정직하게 하심으로 우리의 영혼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자, 그러면 왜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회복시키시는 걸까요? 단지 우리가 겪는 어떠한 고통 때문에, 영적 고통, 육적 고통이 불쌍해서만 건져주시는 걸까요? 예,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당하는 고통에서부터 건져내세요. 하지만 하나님의 회복이라고 하는 것은 단지 우리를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는 데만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영혼을 다시 살려내시는 것은 회복된 영혼으로 우리의 뜻대로 우리가 살고 싶은 대로 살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의의 길 걸어가게 하시기 위함입니다.